안녕하십니까, 로또 육사오입니다. 이제 어, 팔월 십칠일 토요일 추첨일이 되었습니다. 이제 천백삼십삼 회차 어, 이 주도 이제 오늘 또 추첨이 마치면은 또 한 주가 넘어가네요. 한 주 한 주가 빠르게 지나갑니다. 어, 시간이 빠르게 지나는 만큼 성과도 나와야 되는데 성과는 항상 제로에다가 마이너스죠. 하지만 음, 한 주 한 주 조그마한 기대감을 가지고 조그마한 희망을 가지고 어, 시간이 빨리 흘러갑니다. 이 주도 나름대로 숫자를 살펴보면서 어, 고수님들의 영상을 주로 보면서 어, 제 나름대로 또 씨름을 해봤는데요. 에, 생각에 생각을 거듭하면서 어, 숫자들을 쳐다보는 그런 씨름이죠. 어, 그런 씨름을 해봤는데 어, 원래 에, 공부 잘하는 학생들은 교과서에 충실한다고 하듯이 어, 다시 한번 제, 제가 주로 참고하는 교과서, 어, 교과서인 버럭 나와라님, 버럭 나와라님의 에, 영상에서 가져온 추천 흐름수를 가지고 어, 내수, 내수만 딱 찍어서 한번 골라보고 어, 이 주에는 그걸로 마칠까 합니다. 여기에 보면은요, 이 버럭 나와라님의 추천 흐름수입니다. 버럭 나와라님의 추천 흐름수. 어, 이번, 이번 회차 삼십사 번, 이번 회차 삼십사 번의 흐름수 중에서 이제 십칠, 삼, 사, 사, 일 여기에 있었고요. 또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번 중에 한 수 있을 수 있다고 했고요. 여기서 한 수, 이거 좀 관심 갖고 봐야 되겠다 싶은 이 메모, 어, 십구 번이 지난 회차, 이번 회차에 출연을 했었죠. 지난 회차에.
어, 거기에 일, 이, 구에 육 번이나 칠 번이 이, 잘 나오, 나온다는 이 흐름이 하나 있습니다. 이거, 이게 이제 어쨌든 이게 버럭나라님 교과서이기 때문에 한 수를 챙겨봐야 되겠다 싶은데, 저는 육 번 한 수를 챙겨봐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음, 십칠 번은, 어, 십칠 번은 날짜수이거든요. 음, 오늘이 팔월 십칠일, 팔월 십칠일. 어, 날짜수는, 날짜수는 최근에, 에, 확률이 구십구 퍼센트 제외수가 되고 있습니다. 확률상, 확률 따라가면, 어, 버럭 나라님께서 강조하신 세트수지만 십칠, 삼, 사, 사, 일, 어, 세트수이기는 해요. 하지만, 어, 이게 날짜수다는 점에서 좀 그렇다. 좀 그렇다. 예, 그래서 저는 이제 선택을 안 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중에 한 수 선택을, 선택을 해봐라고 했을 때, 어, 이십이 번을 처음에 좋게 봤는데 저는 이십이 번 한 수를 챙겨볼까 합니다. 음, 이 버럭 나라님의 자료를 통해서 봤을 때 열 번 중에 여덟 번이 이십이 번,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번 중에 한 수씩 나온 경우가 있었더라고요. 그 중에서 한 수를 잘 선택해 봐야 되는데 저는 이제 이십이 번을 선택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버럭 나라님의 추천수 십삼, 십오, 십칠 번 중에서 한두 수가 나올 수 있다고 했는데, 십삼 번은 주초부터, 어, 너무나도 강력하게 주초부터, 어, 낑군티비님의 영상을 통해서라든지 또는 버럭 나라님의 최근 흐름수라든지, 저는 이 최근 이육, 삼삼, 십삼, 삼십일 이 중에서 어, 한두 수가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이게 딱 맞아 눈에 들어왔기 때문에 십삼 번을 가지고 가려고 했어요. 그런데 이제 주말에 들어서 딱 한 수만 챙겨야 되겠다 라고 했을 때 십칠 번은 날짜 수니까 팔월 십칠일 추첨 날짜 수니까 좀 그렇다.
어, 그렇다면 십삼 번은 너무나 지금 강력하게 다가온 한 수다. 어, 그래가지고 이 너무나 강력하기 때문에 저초부터 어, 확신, 확신의 단계까지 왔어요. 확신, 확신. 십삼 번은 이 확신의 단계까지, 와, 이 숫자는 진짜 안 나올 수 없겠다, 이 정도까지 확신이 단계까지 느낌이 왔습니다. 예, 그러기 때문에 저는 십삼 번 안 하고 십오 번을 한 수 선택해 볼까. 예, 그렇게 십오 번을 저는 버럭나라님의 추천수에서 한 수 챙겨갈랍니다. 그러면은 육 번, 십오 번, 이십이 번이죠. 그리고 이제 버럭나라님의 추천 흐름수가 이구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이 끝 한 숫자의 끝수가 잘 나온다고 했는데, 예, 그 끝수가 이번 회차에는 이구가 칠 번이기 때문에 칠에서 이를 빼면 오 끝인데 오 끝이 십오 번하고 일치가 되어, 돼요. 예, 버럭 나라님의 추천 끝수가 오 끝이 강하다. 그래가지고 거기에 십오 번이 강한 느낌이 들어가지고 이거하고 이거하고 합해가지고 십오 번을 저는 가져갈랍니다. 어, 그리고 교과서에 충실한 한수, 교과서에 충실한 한수 육구 플러스 마이너스 일 또는 영, 이건 자신인데 육구가 이번 회차에 사십일, 사십일 번입니다. 버럭 나라님께서 어, 해석한, 이 분석한 이 숫자의 흐름이 한때는 어, 육구, 육구가 그대로, 육구가 그대로 잘 나오는 육구, 육구 숫자가 뭐 한 주, 한 주나 두 주 건너서 육구 숫자가 잘 나오는 흐름이 보였었고, 어, 바로 직, 바로 다음에 그 육구 자신이 나오는 흐름이 있었고 그래요. 어, 그런데 이제 최근에, 최근에 와서, 어, 육구 삼십오 번에 마이너스 일한 삼십사, 육구 삼십사에 마이너스 일한 삼십삼, 뭐 이렇게, 어, 마이너스 일 한 숫자가, 어, 나오는 흐름이 바뀐 것 같다. 이렇게 버럭 나라님께서 최근에는 이렇게 바뀐 것 같다, 이렇게 코멘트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코멘트를 따라가서 육구 사십일 번, 사십일 번에 마이너스 일이면 사십 번, 사십 번입니다.
사십 번이 이웃수예요. 사십 번. 그래가지고 오늘은 음, 저는 이 버럭 나라님의 이 추천 흐름수 육 번, 십오 번, 이십이 번, 예, 그리고 사십 번, 음, 이거를 네수를, 네수를 챙겨가 볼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네수를 일단은 버럭 나라님의 추천 흐름수에서만, 예, 교과서니까 버럭 나라님의 이 분석, 이게 교과서죠. 아, 그래서 이 네수만 좀 갖고 가볼까 그런 마음이 들어요. 어, 한 주 동안 열심히 생각했던 이 게임을 다 가입혀치고 버려버렸는데, 예, 그 중에 사십 번 한 수가 이웃수, 예, 이웃수 한 수, 한 수가 그래도 좀 걸리고요. 그 다음에 그래도, 어, 처음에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이십이 번부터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이 중에 한 수가 나올 수도 있다 라는 이제 버럭 나라님의 분석, 분석에 의거했을 때 이십이 번 한 수는 좀 챙겨가 보고 싶다 그런 생각이고요. 그리고 이제 문제는 이월수인데요. 이월수 여기서도 이제 십오 번 한 수를 챙기기는 챙겨봤었죠. 이 게임에서는 십오 번 한 수. 문제는 여기서 이월수입니다. 이월수. 어, 보니까 육 번 한 수를 챙겼는데 육 번이 이월수예요. 육 번이 이월수고 이월수의 삼십사 번이 오구 자리가 이월을 잘한다 그런 게 있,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어, 삼십사 번을 삼십사 번이 너무나도, 어, 어, 확신에 가까운 숫자예요. 확신. 삼십사 번이 너무나도 이 숫자는 안 나올 수 없다 어, 라고 어, 볼 수 있을 정도로 확, 확신에 가까운 숫자라고 생각이 돼요. 어, 그런데 육 번은, 육 번은 숨겨져 있었던 숫자죠. 육 번이 그동안에 육 번이 이렇게 두 번 나왔었는데 연이어 또 나오겠냐 라고 하는 삼 회 삼 연속으로 또 나오겠냐 하는 숨겨져 있는 숫자고, 버럭나라님의 십구 번의 흐름수로서 언급하신 숫자다. 그래서 육 번이냐 아니면 삼십사 번이냐 이게 고민이 좀 되더라고요. 그렇습니다. 육 번은 이월수고 지난 회차 당첨번호, 여기에 삼십사 번이 어, 오구의 숫자가 어, 정말 이월을 할란가 안 할란가 어, 모르겠는데 오구 자리에 있는 어, 그래서 음, 잘은 모르겠고, 예, 이월수가 만약 있다면 육 번하고 삼십사 번하고 둘 중에 하나를 잘 선택해 봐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하지만 이제 여기도 변수는 예, 이월수가 영이면 이월수가 안 나와버린다고 하면 모두 꽝이죠. 모두 꽝이다. 어, 이건 이월수가 있다고 가정하면 육 번이나 삼십사 번이 굉장히 마음에 끌리네요. 그래서 저는 에, 이거를 이렇게 이번 회차에는 기존에 생각해봤던, 음, 한 주간 생각해봤던 거 다 던져버리고 어, 이 네 개의 숫자로만 에, 뭐 오천 원, 오천 원 한 달치 이렇게 저는 이렇게 해가지고 이 주 마무리를 지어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버럭 나으라님의 추천 흐름수 교과서에 충실한 숫자로서 제가 예, 마음에 드는 주, 주말에 제일 마음에 드는 숫자를 선택을 해봤습니다. 이 숫자 중에 예, 잘해서 세, 세 수만 들어있으면 참 좋겠다. 삼수, 음, 그런 바람이 드네요. 여기까지 이 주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어, 이, 이 숫자가 어, 또 당번이라는 에, 그 보, 보장 없습니다. 보장 없습니다. 에, 다 보셨죠? 방금 버럭나라님의 자료에서 가져온 이 숫자다는 거 다 보셨죠? 제가, 제가 이거를 맞다고 음, 이, 수, 이 숫자는 나올 거라고 말할 수가 없는 입장이죠. 모르는데.
어, 마음에 드는 느낌상 좋은 숫자를 이렇게 네 수로 저는 골라서 이 주에 요약을 했습니다. 어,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즐거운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